안녕하세요. 리얼아이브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동산 권리보험 상품 중 소유권용 권리보험의 성격과 특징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부동산 권리보험은 대개 일반용과 대출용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일반용은 소비자들이 부동산을 구입 또는 임차할 때 가입할 수 있고요. 대출용은 금융기관이 담보대출, 전세대출 등 대출 실행 시 가입하는 보험 상품입니다. 일반용 상품은 다시 소유권용과 임차권용으로 나뉘는데요. 소유권용은 부동산 매수자가 가입하고 임차권용은 임차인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소유권용 부동산 권리보험은 매수자가 부동산을 안전하게 구입하고 소유권 상실 위험으로부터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는 부동산 매매거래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 부동산 권리보험은 하나손해보험이 판매하고 있는 소유권용 상품입니다. 이중매매, 무권대리, 사기강박 등 부동산 등기로 확인이 안 되는 보험 가입 전 권리하자가 원인이 되어 매수자의 부동산 소유권이 무효 또는 취소되는 경우 피해를 보상해 드립니다. 또 소유권 이전 과정에서 법무사 과실로 등기사고가 발생하여 매수자가 피해를 입는 경우에도 보험사가 보상을 해드립니다. 보상 혜택은 이렇게 큰 반면 보험료는 아주 저렴합니다. 피해 발생 시 구입 당시 부동산 매매금액 한도 내에서 실제 피해액을 산정하여 보상해드립니다. 또한 소송을 하는 경우에도 변호사 선임 비용을 포함한 소송 비용을 보험사가 부담합니다. 이상으로 소유권용 부동산 권리보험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소유권용 부동산 권리보험 및 내 집 마련 부동산 권리보험 상품에 대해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에 안내해드린 전화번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